이제는 금일 제자님들의 극락왕생하시라고 하는 지극한 정성이 담긴 매를 수반에서 올려드리게 됩니다. 잠시 후에 제단으로 나아가셔가지고 매를 세수부 떠서 물에 말아 숟가락 한쪽으로 딱 걸쳐 놓으시고 다시 차를 한 잔 따라 올려서 마음속으로 부디 향기로운 공양 받으시고 오직 저 서방정토 극락세계로 왕생하십시오. 이래 축원드리면서 큰절 두 번 하시고 스님들께는 법공양을 좀 잘 좀 올려주십시오 하는 지극한 마음으로 합장 반배하신 다음 자리로 들어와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교법에 따라 화연을 베풀어사 갖가지 진수를 마련했으니 영거님은 위에 따라 자리에 앉으시아 정신 차려 법공양 받으시옵소서. 오사수에 앉아지는 옴마니 군다니 옴몸사바 옴마니 군다니 옴몸사바 옴마니 군다니 옴몸사바.
태초임유일미신 초주상원 이처인 백량석정강심수원 사망령홀고년 원사이본 홀고년 원사이재령 홀고년.
성질가진 신전중대업파 청량각고의 달빈시시는 남학살바나타 나마롱이제 옴섬도로 삼바라 옴시감노수지는 나무소로 하여다 땅마다야 녀톰 서로 서로 바라 서로 바라 서로 사발자주릉건지는 옴밤.